좋겠습니다. 앞에 한번 봐주십시오. 네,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. 다 같이 박수 한 번만.
감사드립니다. 한국 경영학이니까 한국 경영에 대해서 묻겠습니다. 한국 경영 공동체 의식이 없습니다. 굉장한 큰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문제는 지방화라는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더 이십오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. 천오백 년 전에 우리 인구는 지방의 사람이 살도록 됩니다. 그리고 또 문제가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미만입니다. 어느 선진국도 삼십 퍼센트 이상 대학을 진학을 잘 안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삼성 이재용 회장님한테 만날 때마다 선고전이 할 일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과잉입니다. 저는 도청의 공무원들이 원래 새로운 나라 통일국가 대한민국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많이 홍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다 대학 나왔습니다. 과거에 고등학교 나와서 도청에 근무해도 아무 상관
이에 사단법인 한국경영학회는 귀하의 이런 공적을 기리고자 모든 회원들의 뜻을 높은 관광도시 등의 다섯 가지 방침을 추진해 지방행정 및 지역 한국경영학회 회장 김연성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 인생 보이시죠?